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묘묘입니다. 자, 묘묘가 세상에서 제일 쉬운 시험을, 그러니까 퀴즈를 한번 찾아봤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묘묘가 세상에서 제일 쉬운 퀴즈를 다 맞을 수 있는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영어로 보지 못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기 때문에 저는 한국어로 이렇게 번역을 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2 더하기 첫 번째 문제예요. 총 10문제가 있습니다. 2 더하기 2면 4, 그 답을 2배로, 그러면 8, 절반을 2번, 그러면 4, 2, 그 다음에 17을 더한 다음 그러면 19, 그 다음 17을 빼요. 2, 그럼 답은 2네요. 오, 이거 아직 틀리면 세상에서 제일 쉬운 퀴즈인데 틀리면 좀 그럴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문제. 내가 핸드폰을 가지고 있는데 팔고 다른 핸드폰을 사서 친구의 핸드폰을 팔아서 그녀에게 내 핸드폰을 준다면 내가 가지고 있는 핸드폰은 몇 개일까? 약간 말이 안 되는 것 같아서 영어로 한번 일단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핸드폰 하나가 있고 그걸 팔고 다른 걸 샀대요. 그럼 하나가 지금 있는 거죠? 그리고 친구의 핸드폰을 팔았대요. 그 다음에 그녀한테 내가 가지고 있는 핸드폰을 줬으면 나는 이제 핸드폰을 안 가지고 있는 거겠죠? 그러면 0. 다음 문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 이거는 영어 장난인 것 같아요. 스펠을 정확히 적은 게 뭐냐? 잘 모르겠는데? 무슨 말입니까? 스펠 라이트. 어떤 단어가 맞습니다. 맞습니까? 이렇게 보면 당연히 첫 번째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세 번째 문제 풀었고요. 네 번째 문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번째 문제. 이 중 무엇이 모양인가요? 모양은 당연히 동그라미죠? 이건 뭐 틀릴 필요가 없네요. 이건 너무 쉽네요. 이런 수열이 있대요. 근데 그 다음에 올 숫자 2, 4, 2씩 늘어나는 거네요. 그럼 12 다음에는 14. 너무 쉬워요. 너무 쉬워요. 자, 여섯 번째 문제. 이거 다 맞겠는데?
자, 1이 Z고 2가 Y고 3이 X예요. 4는 W. W, X, Y, Z네요. 그러면 A, B, C, D, E, F, G, H, I, J, K, L, M, N, O, P, Q, R, S, T, U, V. V네요. 그럼 O는 V입니다. 와, 이거는 너무 쉽네요. 다음 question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섯 번째는 V라고 했는데, 와, 진짜 세상에서 제일 쉬운 퀴즈니까 이건 너무 쉽네요. 그래도 끝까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라의 엄마는 3명의 아이를 가지고 있었대요. 초콜릿칩, 아이스크림, 아이 이름이 그건가 봐요. 그러면 뭐지? 사라의 엄마가 안 알려줬는데 어떻게? 사라의 엄마가 3명의 아이를 가지고 있었는데 한 명의 이름이 초콜릿칩이고 한 명의 이름이 아이스크림인데 나머지 한 명의 이름은 뭐냐? 아, 사라의 엄마니까 <laughs> 나머지 한 명의 이름은 사라. 오케이. 일곱 번째 문제 풀었고요. 여덟 번째 문제 풀도록 하겠습니다. 무슨 색깔이 오렌지색입니까? 오렌지? 아, 간단하네. 이건 묘묘가 다 맞겠는데요? 자, 아홉 번째 문제. Love is to hate and as hate is to. 그러니까 사랑하는 것이 싫어하는 것이라면 싫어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러면 사랑하는 것. 이게 바뀐 것이네. 이거 너무 쉬운데? 자, 마지막 문제. 만약에 문을 열고 다시 닫고 17번을 열고 한 번 닫고 그럼 닫혀 있겠죠. 자, 처음 열고 그 다음에 닫고 그 다음 17번을 열고 나서 그 다음 한 번 닫으면 그럼 닫혀 있겠죠. 그럼 closed. 그러면 결과가 에? <laughs> 하나 틀렸어요. 뭘 틀린 거지? 아, 뭘 틀렸는지 모르겠는데 사람들이 평균적으로 8.07 문제 정도로 틀린대요. 근데 묘묘는 9문제를 틀렸으면 9문제를 맞았으면 8.07 문제를 맞는데 묘묘가 9문제를 맞았기 때문에 평균보다는 잘한 건지 답이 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답이 밑에 있나?
이거 되게 기분이 나쁘네요. 이게 지금 이걸 해석해보면 테스트 결과 가장 쉬운 퀴즈. 모든 질문에 맞았거나 틀렸을 수도 있습니다. 와, 이게 세상에서 가장 쉬운 퀴즈라고요? 하나 틀렸는데? 뭐지? 말이 안 돼. 10개의 질문 중 9개에 올바르게 답했대요. 평균 8.07개의 정답을 맞네요. 와, 이거 정말 어렵네요. 이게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세요. 이게 가장 쉬운 퀴즈지, 말만 가장 쉬운 퀴즈지 뭔가 이렇게 어려운 그런 요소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묘묘가 틀렸겠죠. 뭐 다 틀리진 않는데 그래서 와, 이런 시험은 참 머리가 멘붕 오게 해요, 얘네들이. 그러면 다음번에도 가장 쉬운 퀴즈 2탄도 한번 풀어볼게요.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묘묘였습니다.